안녕하세요. 알레르기내과 권재우입니다. 천식은 기관지에 생긴 알레르기입니다. 보통 코에 생긴 알레르기는 많이 보셨죠? 비염인데요. 비염은 보통 콧물 재채기가 주로 나타나는데 기관지에 알레르기가 생기게 되면 보통 숨이 답답하고 숨이 차거나 가랑가랑하는 소리 혹은 기침을 많이 하시게 됩니다. 비염이 있는 사람이라고 항상 콧물 재채기가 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이제 심해질 때가 있는 것처럼 기관지에 온 알레르기, 그러니까 천식도 아주 가끔씩 숨이 답답하고 새색하는 소리가 나타나게 되는데, 비염이 심할 때 잘 나타나고 또 감기에 걸렸을 때, 일교차가 클 때, 미세먼지가 많을 때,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이렇게 가끔씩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밤에 가만히 있는데도 뭔가 숨이 좀 답답하고 가랑가랑 소리가 난다. 그러면 천식을 바로 의심할 수가 있겠습니다. 콧물이 좀 난다고 해서 병은 아니죠. 그런데 숨이 찬 건 가끔씩 숨이 차더라도 이건 바로 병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나이가 든다고 숨 차지 않습니다. 사람이 나이가 들어서 숨이 찬 경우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담배를 계속 태웠거나, 두 번째는 바로 이 천식을 내버려 두게 되면 나이가 들면 점점 숨이 찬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비염도 좀 심하신 분들은 내버려 두면 합병증이 오고, 그런 것 중에는 냄새를 잘 못 맡거나 계속 누런 코가 나오는 축농증이 반복되거나 코가 꽉 막히거나 이런 합병증들이 오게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수술을 통해서 좋게 만들어주는 경우가 있는데, 문제는 기관지가 그런 변형이 오게 되면 기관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관지는 혹시 나빠지고 합병증이 생기기 전에 미리 꾸준히 약을 써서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관지, 호흡기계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산소를 받아서 일하는 심장이라든가 여러 장기에도 무리가 생기게 됩니다. 천식은 기관지에 오는 알레르기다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알레르기가 온다는 것은 그런 알레르기 반응을 통해서 기관지에 염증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염증은 만성적으로 지속이 되게 됩니다. 설사 숨이 차거나 가랑가랑하는 소리가 나는 그런 증상이 없더라도 염증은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의 피부에 염증이 있으면 작은 자극에도 움찔하게 되는 것처럼 기관지에 그런 염증이 계속 있게 되면 감기가 걸리거나 운동을 좀 심하게 하거나 또는 어떤 분들은 어떤 좀 자극적인 냄새만 맡아도 기관지가 움찔하면서 숨이 차고 가랑가랑한 소리가 나는 천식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렇게 기관지가 예민해져 있는 게 기관지 과민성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이 천식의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천식은 또 금방 좋아지고 또 어떤 자극을 받으면 금방 나빠지고 이것이 계속 반복하게 되는데, 문제는 이것이 반복하게 되면 기관지는 점점 좁아지고 폐 기능이 떨어지는 쪽으로 굳어가게 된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피부에 만일에 염증이 있으면 바르는 약을 바르면 되겠는데, 기관지에 있는 염증을 치료하려니까 기관지에 있는 염증을 잘 잡기 위해서 최근에 가장 첫 번째로 쓰는 약은 흡입기를 사용하는 겁니다. 흡입기를 써서 이 기관지에 있는 염증들을 잘 치료해주면 부작용도 적고 또 효과는 아주 좋은 것으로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이 흡입기를 이용해서 천식을 치료하는 것은 굉장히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옛날에도 가끔씩 숨이 차고 어떤 특정한 환절기나 꽃가루가 날리는 계절에 또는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말씀드린 것처럼 특히 밤에 가만히 있는데도 숨이 답답하고 쌕쌕 숨소리가 나는 천식 증상은 옛날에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때에도 어떤 약초를 이렇게 태워서 연기를 들여 마시면 증상이 좀 좋아지더라 하는 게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천식 담배라고 해서 이렇게 천식 환자들이 이렇게 약초를 태워서 마실 수 있는 이런 제품들을 팔았었어요. 그래서 이런 약초들의 성분을 연구해 보니 이게 기관지가 좁아졌을 때 기관지를 펴주는 기관지 확장제 성분이 들어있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거를 교감신경 자극제라고 하게 되는데요. 이게 교감신경이라는 것이 우리 기관지를 이렇게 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이런 물건은 이런 교감신경 자극제를 들여 마실 수 있게 해주는 옛날에 사용하던 약입니다. 그래서 이런 불편하게 생겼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더 개발을 해서 이제 지금 보시는 이런 요즘에도 쓰이는 흡입기의 이제 프로토타입이 이제 시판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쉽게 들여 마실 수 있는 기관지 확장제가 이렇게 시장에 나왔을 때 사람들은 천식이 정복이 됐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천식은 기관지가 좁아져서 숨도 차고 이 좁아진 기관지를 공기가 지나다 보니 이 바람 소리처럼 휘바람 소리처럼 이렇게 가랑가랑 소리도 나는 거였는데, 결국은 기관지를 넓혀주는 약을 필요할 때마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면 천식은 이제 문제가 될 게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약이 이렇게 출시가 되고 나서 천식의 사망률이 급증하게 됩니다. 그리고 긴급하게 이렇게 시판됐던 약들은 다시 시장에서 다 퇴출되게 됩니다. 지금도 의사들 천식 교과서에 보면 이렇게 기관지 확장제만 천식 환자들이 계속 쓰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이 천식이 다 정복될 줄 알았는데 왜 이런 천식이 더 나빠지는 일이 생겼나 하고 이제 본격적인 연구가 진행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천식 연구가 꾸준히 진행됨에 따라서 기관지가 왜 좁아지는지에 대한 이제 원인을 밝히게 되는데, 결국은 기관지가 좁아지지 않았을 때에도 기관지에는 꾸준히 염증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염증이 꾸준히 지속되면 기관지가 계속 좁아졌다 펴졌다를 반복하는 것뿐만 아니라 점차 기관지가 좁아지는 쪽으로 굳어지고, 마치 우리가 염증이 반복되면 피부에도 흉터가 지듯이 기관지도 점차 변형이 일어나고 흉터가 더 지게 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염증이 결국은 천식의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구나를 알게 됐고, 이 근본적으로 증상이 없더라도 염증을 꾸준히 제거할 수 있는 약이 개발이 됩니다. 현재에도 유용하게 잘 쓰이고 있는 흡입 스테로이드제가 개발이 되면서 천식은 아주 극적으로 관리가 잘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천식 환자는 최근에도 한 30, 40년 새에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이 그래프에서 보시는 것처럼 천식의 흡입제, 흡입 스테로이드제가 도입된 이후에는 천식 환자는 보시는 것처럼 꾸준히 증가하고 있지만 천식으로 인한 사망이나 천식으로 인한 입원은 오히려 점점 더 줄어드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천식은 약만 잘 사용하면 얼마든지 잘 관리하고 치료할 수 있는 병이 되었습니다. 옛날에는 해수천식이라는 말이 있어서 나이가 들면 기침과 가래가 거렁거렁하고 어쩔 수 없는 이 나이 들어서 생기는 병으로 생각을 했지만, 지금은 저희 주변에 그런 분들이 별로 없으시고 해수천식이란 말을 들어보지 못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미 좋은 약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많이 예방이 되고 천식이 잘 관리되게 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천식은 본인의 체질과 환경이 만나서 이루어지는 질환이기 때문에 꾸준히 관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당뇨, 고혈압은 한번 약을 먹으면 좀 계속 먹는 데 반해서 천식은 증상이 좋아지면 약을 줄이고 끊고 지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증상이 없다고 해도 정기적으로 의사와 상의를 해서 본인의 폐기능이나 증상이 괜찮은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증상이 괜찮아서 약을 꾸준히 쓰지는 않더라도 천식이라는 것이 언제든 환경에 따라서 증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증상 완화제를 의사와 상의해서 정해서 소지를 하고 계시고 또 그 흡입제 사용법을 정확히 알고 계셔야겠습니다.
콧물 이런 거는 가끔 나타나도 병이 아니지만 숨이 가끔씩 답답한 건 병일 수 있다. 특히 밤에 답답하고 쌕쌕 소리가 난다면 아, 이건 천식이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꼭 의사를 찾아서 정확한 치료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알레르기 다시. 아, 잘하고 있었는데. <laughs> 아, 좀 쉬었다 해야지. 아.